윤캐가 보통 게스트 나오면 게스트를 엄청 약간 패는
네.
아,
아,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사, <laughs>
무슨 소리야?
아, 패도도 괜찮아요.
사장님,
아니요, 아니요.
<laughs> 막 날려도 돼요.
사장님 오시니까 저렇게 깍듯한 모습을 처음 봐요, 지금
아니.
아, 아 그러면 오늘은 윤캐는 그럼 이 컨셉으로 가고 오늘은 홍, 홍무진 해설위원이 저에게 막 날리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년 넘게. 네. <laughs> 아, 제가, 아, 제가 어떻게
아.
빠바바바 <laughs> 날리시면.
바둑게.
아니요, 사모님, 사범님이 패는 컨셉으로 가시는 게.
어, 그렇게 하시죠.
네.
아, 네. 제가 맞는 걸로
네, 오늘은.
네.
하겠습니다. 네. 맞을 준비가 됐어요, 저는.
아, 진짜 천구백팔십이 년생이십니다.
네.
공이 년생 아니세요?
어머, 감사해요.
아, 이천이 년생.
제가 공, 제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어, 공이 년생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응.
아, 어, 그러네.
아, 다음에는, 아, 이제 공일 학번이었는데 공일 년생 이렇게
네.
아, 아, 아.
적어야 되겠어요.
어, 저 방금 말 놓을 뻔했어요.
어.
혜원아, 이렇게 할 뻔했어요. 아.
진정해, 진정해. 대선배야.
그때 새로 태어났다. 약간 이런
아.
아, 네네네.
느낌으로 다음에는 이제 공이 년, 공일 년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쵸, 그쵸.
예.
<laughs> 탕문 너구리는, 네.
<laughs> 봄날 햇살 좋아요. 어, 옛날에 워낙 볼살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냥 어, 예, 사탕문 너구리라고 학교
<laughs>
아,
친구들이, 예, 중고등학교 여자친구들이 너는 이렇게 항상 사탕을 물고 있는 것 같다.
아, 아, 근데 너무 귀여운 별명이다.
<laughs> 어, 네, 그래서 사탕 대학생 때쯤 됐을 때 이제 살찐 맥라이언. 그때 이제 바람 머리 같은 걸 제가 비슷하게 약간 단발머리에 이렇게 막 하고 다녀가지고 어, 처음에 맥라이언이 누군지도 몰랐다가, 예.
음. 그니까요.
근데 그 후에 보면 계속 이렇게 앞에 뭐가 붙어요. 막 이 퍼센트 부족한 장나라. 그 막 유민 조보아님 써져 있는데 뭐 한 대 맞은 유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laughs>
칭찬인 듯, 칭찬 아닌.
아, 진짜.
예, 그래서 어, 너무 예쁜 분들이랑 비유를 해주시니까 감사하긴 한데 진짜 감사한데 <laughs> 부족한 거 저도
네.
약간 자꾸 <laughs> 앞에 수식어가 붙어.
알거든요. 어, 자꾸 예, 수식어를 많은 분들이, 많은 친구들이 붙여주어서, 예, 안다 나도.
예. 음.
<laughs> 윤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 중국 드라마들 중에 어, 그 배우, 아, 내 이름 조로사?
네. 네.
어, 아, 잘 몰라요.
짜오르스? 짜오르스 너무 닮았어요.
뭐,
아,
딱
그래요?
진짜요?
윤캐인데 이제 그 배우가 조금 더 여기 볼이 조금 통통하다고 해야 되나?
어,
어,
어, 근데 되게 닮아요. 요 눈매랑 요 뭐 아무튼 너무 예쁘고 귀여운 게
어,
어.
너무 닮았어요.
진짜요? 저 혹시 검색해봐도 될까요?
네. 어, 네네네.
어, 네.
너무 어, 예쁘죠? 닮았죠? 근데 너무 닮았죠?
어, 너무 예쁜데요?
그죠?
아, 아, 닮진 않았어요.
아, 진짜 닮았죠?
시청자들이 보고 판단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윤캐 닮았어요.
이 배우를 닮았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어, 너무 닮았어, 진짜. 약간 옆, 옆으로 살짝 돌아봐요.
하고. <laughs>
진짜 닮았어요.
아, 아, 반대인가요?
진짜 닮았어. 어, 반대, 반대.
어.
오, 진짜 닮았잖아요.
<laughs>
정말 닮았다고요. <laughs> 제가 그래서, 어, 이, 어, 우연히 이제 누구한테 추천받아서 드라마를 잠깐 봤는데, 어머, 이 윤캐랑 너무 닮았어.
네. <laughs>
막 이러면서 얘기해줘야지 했었어요. 진짜 닮았죠? 너무 예쁘죠? <laughs>
Oh my God.
어, 다 닮았어요.
<laughs>
어, 근데 너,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들 물음표, 네?
다들 반응이 왜 그러세요?
하면서.
반응이 왜 그러시죠?
네.
바둑계 롤로노아 조로라뇨!
조로.
<laughs> 조로사라고요, 조로사.
조로사, 조로 아니에요. 아, 조로사입니다.
아, 어, 남편분과 여- 러브스토리 알려주세요.
오, 러브스토리.
라는 얘기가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laughs> 아, 네, 방송국을 자주 드나들면서 호감이 생긴 건 맞아요. 근데 처음부터 호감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 아까 생생바둑 한 게임이라고 좋아하셨다고 말씀해 주셨던 분 계셨잖아요.
음,
그 시절에 이제 두 번째 시즌에 남편이 엠씨였어요.
네.
그때는 알고만 지냈었고 남편이 그때는 뭐 개그맨 쪽에서 무슨 우수상을 받았나? 막 이래 뭐 상도
네.
음.
받고 되게 성대모사로 정치 풍자하면서 되게 좀 약간 유명해져 있는 상태였던 것 같긴 해요.
어.
근데 제, 어, 근데 제가 막상 개그 프로그램을 잘 안 보던
너무 유명했죠.
아, 네네네네네.
시기여갖고, 아, 그냥, 아, 그냥 대단하신, 그쪽에선 대단하신 분이구나. 그냥 그렇게만 알고 지내다가, 어, 또 나이 차이가 저희가 어, 띠동갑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때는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온 선배들만 봐도, 아, 약간, 어, 나이 차이가 좀 나나?
네.
이런 느낌이 있을
아,
아,
때여가지고 되게 이렇게
네.
네네.
이성의 상대로 바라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네네네.
어, 네.
남편도 저한테 좀 그랬었고.
네.
예, 그러다가 이제 몇 년이 흘러서 어, 뭐 바둑 대상 시상식도 같이 사회보고 바둑리그 드래프트 선수 드래프트도 같이 어, 사회보고 이제 이렇게 뭐 일 년에 몇 번씩 행사 있을 때만 이렇게 몇 번씩 보면서 지내다가 처음 만나고부터 육 년 후, 예, 제가 폭소클럽이라는 어, 프로그램에 잠깐 바둑과 재테크로 잠깐 출연했어요.
어. 아, 네네네. 사회 보고. 네. 음. 오, 네. 그거 유, 유명했었던 거 아니에요, 그거?
진짜 핫한
네.
예, 핫한
프로그램이었는데.
네.
프로그램에 제가 딱 출연하니까 종영이 됐어요. <laughs> 제가 출연하고 한 삼 개월여 만에, 어, 예, 저의 또 제가 방송 너무 못해가지고 약간 흑역사인데, 근데 그때 이제 남편이 되게 정치 풍자 프로그램이 그 당시 코너가 있었는데
아, 에.
네.
거기서 되게 잘하는 거예요.
어,
근데 역시
음,
네네네.
여-, 남자들이 이렇게 일하는 모습이 프로답고 멋있을 때 그때 좀 여자들이 끌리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아, 대단해 보인다. 어, 여기서 최고 선배인데 되게 잘하시고 한 명 한 명 되게 이렇게 잘 배려심 있게 되게 이렇게 잘 챙겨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음,
이제 저도 챙겨주고 알고 보니 저를 챙겨주고 싶은데 한 명만
네.
밑밥이었던.
챙겨주기 그러니까 이제 다 챙, <laughs> 다 챙겨준 걸 수도 있는데,
아, 그쵸. 눈치채니까. 음,
아,
어, 예, 어쨌든 저는 그게 되게 아, 배려심도 있고, 어,
네.
음,
의외로 연예인분들이 저는 되게 바람둥이도 많을 것이다
그쵸, 그쵸.
음.
생각했는데, 오, 안 그렇고 착실하고, 어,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이제 이미지는 예, 그대로긴 한데 이제 결혼해서 살아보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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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살아보니 아, 이제
아,
네.
좋은 사람인 건 맞는데 저랑 되게 잘 맞는지는 잘 모르겠다.
아,
아, 근데 마냥 좋기는 또 힘들잖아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음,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색깔을 지켜주면서 우리가 이제
예.
그쵸.
음.
아이들 셋을 사랑하면서 잘 키우자. 이렇게 해서 육아 프로젝트는 저희가 화목하게 아주 잘 하면서 살고 있고, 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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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도 잘 응원해주고, 예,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그쵸.
와, 탁도형 엄청 동안이네. 라는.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동안인 건 진짜 맞아요. 그래서 너무 동안인 거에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제가 동안은 한순간에 <laughs> 훅 갈 수 있다.
아,
<laughs> 그럴 수 있으니 관리해야 된다. 운동하자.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남편만 운동을 시키고 저는 운동을 안 해서 나이를 중간에서 맞추자.
네.
<laughs> 아, 저, 이건 저의 배려심.
오!
어, 그래서 같이
그렇네요.
예,
늙어가자.
와.
예, 예.
아,
와, 진짜 한해원 사원님 역시 전략가.
아, 네.
<laughs> 너무, 너무 똑똑하세요.
이, 이거조차 배려로 제가 승화를 <laughs> 운동 안 하고 싶은 게으름, 저의 게으름입니다.
예. 와, 진짜. 약간 핑계 아닌 핑계를, 네.
예. 핑계입니다. 예. 명분.
<laughs> 아, 명분이네요, 진짜.
네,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말을 네, 재밌게 하셔, 하셔가지고.
네.